기절.
태어나요?
기절. 그냥 기절. 둘 기절. 셋 기절. 빨간 트랙터 뒤에.
뛰었어요, 살리러.
오케이. 수류탄 깔게요. 끝났어요.
아, 나이스.
물론.
내 쪽으로 올린다. 내 쪽 백업 좀. 다 끝났다.
무시.
나이스.
와우.
와, 개멋있다.
박았어.
네 명이었어.
풀스쿼드 얘네.
다 기절? 아, 더 있다. 하나 남았. 또 있네.
자, 나이스.
나이스.
들어갔냐? 집 안에?
집안엔 안 들어왔어. 하나 들어왔어, 하나.
응. 그래서 주, 주차장 안에, 주차장 안에 나갔다.
이 층, 사번 핑 이 층.
사운드 사운드. 차고집 차고집.
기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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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.
나이스.
하나 남았다.
내비, 내비. 라스트 내비.
니 위에?
어.
아, 오케이. 천천히 할게, 그럼.
음.
뭐야, 기절인데?
하나 더 있어.
나이스.
여기 하나 더 있어. 살린 거야, 이거.
살리고 한다?
응. 내려가요.
뭐야, 씨. 문이 왜 열려?
버렸는데.
와, 따, 씨.
끝났어.
나이스, 일 끝났고.
나이스. 뒤 뒤에 있어요. 삼창.
좀
담벼락 그대로예요.
담벼락 하나 기절이고. 폭작업 칠 수 있나?
어, 치는 중.
여기 기절.
차 붙는다. 하나 더 기절. 똑같은 애 기절인데?
천천히 차 하나 더 붙는다.
아, 쟤 다음 연거 같아.
라스트 하나?
그거 기절. 나이스. 여기. 팔각정 뒤에도 있어. 피 빨았어요. 천천히 해요. 나이스. 계속 봐드림, 시야. 나 붙을게요.
아, 기절.
라스트? 라스트인가?
그런 거 같은데요?
오, 나이스.
그래요? 이번에 저 손 쪽.
나, 나 사 번 살린다.
조용 좀.
응. 하나 기절.
내 앞에.
어,
뭐야.
개피, 라스트.
담벼락, 담벼락, 담벼락.
끝, 끝.
나이스.
아이고 씨.
방향
야, 이 뭐야 이거?
원래 있던 것 같은데요? 민나인에
아, 얼타 얼타버렸네 이거. 씨.
하나 더. 내 앞에. 나무로 간다. 나무.
하나 더 가요.
Good.
오, 이거를?
이거를?
이 층 조심.
하나 더.
차 터지고.
여기 던질 거 오지게 많다.
어, 그거 일 평집 일 평집.
네, 던지 반대쪽 못 나오게 봐줘야 돼.
아, 다 나왔다 얘네. 하나 더.
나이스.
나이스!
나이스!
이거지.